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border 테두리 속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order 테두리 속성은 border width, 어, 스타일, 컬러 등이 있으며 어, 이와 같이 border 콜론 해서 한꺼번에 세 가지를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border width는 medium, thick, 어, thin, length 뭐 등으로 이렇게 표현이 가능한데요. 그러니까 medium, thick, 어, thin으로 표현을 할 수도 있고 직접 값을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Border style에는 이와 같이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요. 여기서 가장 어, 눈여겨봐야 될 부분은 solid, 뭐 대시 정도 되겠습니다. 어, 지금 적용한 걸 갖다가 저희가 화면으로 만, 음, 이미지로 만들어 봤는데요. Border style dashed는 이와 같은 형태가 되고요. 그 다음에 dot, 더블, 이중 라인, 그루브, 그 다음에 hidden, none, inset, outset, solid, range. 이 두께를 좀 두껍게 해서 이렇게 두껍게 나오는 겁니다. 여기서 hidden하고 none은 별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border style none은 선이 없다라는 걸로 보시면 되고 hidden은 그 영역에 선이 있을 때 그걸 감춘다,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보통 이 경우에는 테이블에서 collapse 속성을 적용했을 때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면 음, 지금부터 간단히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보셨던 건데요. 이와 같이 음, div에 삼백오십, 그 다음에 height를 오십을 줬습니다. 그 다음에 border width를 십오씩 준 거거든요. 이걸 일단 값을 한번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border width. Border width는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 좀 잘 보이진 않지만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오 픽셀이란 얘기죠.
그리고 음, 뭐 이거는 뭐 아직 배우지 않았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그렇고요. 이 패딩도 그렇고, 그 다음에 백그라운드는 배웠죠. 이 안에 색상을 주는 거고, 색을 주는 거고요. 폰트 사이즈는 이게 지금 이알이엠, 어, 특별한 지정이 없으니까 삼십이 픽셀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것도 음, 텍스트를 가운데에 정렬한 속성인데 어, 나중에 또 배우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border style로 해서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지금 음, 테이블로 했을 때 보여주는 모습인데요. 이와 같이 테두리가 이렇게 보여주는 경우가 있고 hidden으로 했을 때는 사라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게 지금 테이블인데요. 테이블은 음, 테이블 자체에 border 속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음, 티디 자체에도 border 속성이 존재합니다. border 속성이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걸 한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좀 표현이 되고 있거든요. 원래 이런 식으로 표현되고 있는데 예, 지금 none인 상태입니다. 이렇게 네, none인 상태인데 none을 갖다가 어, 일단 한번 주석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석 처리하면 바깥쪽으로 이렇게 선이 나타나죠. 약간 두, 두껍게 해볼까요? 음. 그러면은 이게 이제 티디에 있는 border고 이 바깥쪽은 어, 테이블에 있는 border입니다. 지금 현재 여기서 none으로 한다고 하면은 none을 활성화시키면은 그냥 사라지고 끝입니다. 이건 단순한 거거든요. 그때 근데 음, 여기서 여기서 hidden에서도 마찬가지로 어, 그냥 동일하게 나오는데요. 여기서는 지금 상태가 동일하게 보이는데 만약에 여기서 collapse 속성을 갖다가 활성화시키면은 collapse는 이렇게 무너진다는 거거든요. 무너지면은 여기에 hidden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있는 선을 갖다 가려버리는 효과가 나타나는 겁니다. 가려버리는 거죠. 마찬가지로 만약에 어, 티디에다가 어, hidden 속성을 주고 테이블에는 그냥 일반 요걸 갖다가 collapse는 그대로 두고요. 음, 티디에 요 속성을 준다고 요렇게 해서 한다고 봤을 때, 그리고 테이블에는 어, border 속성을 유지를 하는 거죠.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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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겠나? 음, 테이블에는 border 속성을 유지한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타나잖아요. 이게 나타나는 상황인데 만약에 여기서 음, 여기서 테이블 티디에 none이 아니라 이걸 hidden으로 해버리면 가려버리는, hidden으로 하면은 그 나와 있는 선을 갖다가 이쪽이 죽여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hidden으로 해서 처리를 하면 어, 이렇게 사라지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hidden 속성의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none은 그냥 선이 없는 거니까 다른 선이 나오는 걸 허용을 하는데 hidden은 어, collapse인 상태에서 선이 겹쳐져 있는 상태, 무너져 가지고 겹쳐져 버리거든요. 겹쳐져 있는 상태에서 그 선을 갖다가 음, 가려버리는 거죠. 그게 hidden 속성이라는 겁니다. 음. 오늘 border에 대해서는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